장난 속에 숨겨진 증오, 아이들이 반복하는 욕설의 비밀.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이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조종된 광기의 일부일 수 있으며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으로 인해 가해자들조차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가해자마저 희생시키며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 봅시다. 장난 속에 숨겨진 증오, 아이들이 반복하는 욕설의 비밀. 어떤 초등학교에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다. 한 무리의 애들은 자주 만나고 춤추고 소리를 지르며 신나게 논다. 하지만 그 장난 속에는 누군가를 괴롭히기 위한 특별한 욕설이 가득 숨겨져 있었다. 미소를 지으며 장난치는 표정 뒤에는 그들의 속마음이 담긴 비밀이 숨어 있었던 것이다. 야, 너 언제까지 그럴 거야. 아이들이 서로에게 던지는 유치한 말이지만 그 소리 속에는 상처가 가득했다. 웃음 속에 숨겨진 그들의 미소는 언뜻 보기에는 천진난만한 모습이었지만 사실은 복잡한 심리를 드러내고 있었다. 마치 남자아이들이 연인을 그리워하는 것처럼 6, 7살짜리 아이들은 특정한 욕설을 읊조리며 서로에게 집착하고 있었다. 우린 특별한 관계야. 그들은 나지막한 목소리로 중얼거리며 자신들의 행동을 정당화했다. 피해자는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지나치기 일쑤였다. 하지만 가해자들은 자신들에 대한 관심을 끌기 위해 맹목적인 행동을 반복했다. 피해자가 웃어 넘길수록 그들은 심리적 압박을 더욱 강화하는 고리로 빠져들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